창틀이 깔끔해지는 쿠팡 꿀템. 집안 청소할 때마다 보이는 창틀을 물티슈로 닦아도 항상 깨끗하게 안 닦이고 남은 먼지들 때문에 답답했던 적이 많았는데요. 이 창틀 청소 브러쉬를 쓰고 나서 청소가 훨씬 편해졌습니다. 브러쉬 모양이 창틀 홈에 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서 구석진 먼지나 곰팡이 자국까지 깔끔하게 제거됩니다. 손잡이도 미끄럽지 않게 잘 잡히고요. 크기도 작지 않아서 힘주기 편했어요. 청소솔이 생각보다 단단하면서 유연해서 틈새 먼지를 긁어낼 때 아주 유용하네요. 물티슈보다 훨씬 힘이 덜 들어가고 먼지가 덜 날려서 너무 만족스럽네요. 가장 하기 싫고 귀찮은 일 중 하나가 바로 쌀 씻기인데요. 햅쌀이라 한 톨도 아까운데 매번 쏟아져 버리는 쌀이 많았는데 이 통은 정말 간편하게 물 안 묻히고도 쌀을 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수전에 대기만 하면 시원하게 돌아가면서 싹 씻겨 내려가니 이제는 아까운 쌀 쏟는 일이 없어 너무 좋아요. 생각보다 마늘 손질이 너무 번거롭고 냄새도 오래 남잖아요? 그럼 이거 한번 써보세요. 마늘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썰려요. 요리할 때 시간도 절약되고 분리도 쉬워서 세척하기도 간편해서 위생적이에요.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을 때 활용하기도 간편하니 꼭 사용해보세요. 이제는 손에 마늘 냄새 배서 고생할 일이 없네요. 예열전 차가운 물로 몸을 적시다가 놀란 적 많으시죠? 이 제품 덕분에 정확한 물 온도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샤워할 수 있어서 그런 불편함이 싹 사라졌어요. 일정한 온도로 맞출 수 있으니 아이들 샤워 시킬 때도 정말 평온하게 씻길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아요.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설거지 스트레스 이걸로 해결하세요. 이 일체형 수세미는 고무장갑 낄 필요도 없고요. 세제가 바로 나오는 데다 손잡이 형식이니까 정말 쓰기 좋아요. 붓질하는 것처럼 세척하면 되니까 살짝 재밌기도 해요. 기름때 묻은 팬도 한 번에 깔끔하게 지워지고 특히 설거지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서 시간 절약은 덤입니다. 설거지나 청소하고 나서 남아있는 물기 얼룩 때문에 짜증났는데 이 요술행주는 정말 신세계네요. 극세사 소재의 뛰어난 흡수력 덕분에 어떤 표면에서도 효과적으로 물기뿐만 아니라 남은 얼룩도 한 번에 닦아내주니까 항상 반짝반짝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이건 꼭 한번 써보세요. 매번 숫돌에 칼 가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이 칼갈이는 기대 이상입니다. 생긴 건 손바닥만한 장난감처럼 보이는데 크기에 비해 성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솔직히 숫돌보다야 편하면 됐다 했는데 칼을 끼우고 왔다 갔다만 하면 바로 날카롭게 갈려서 칼질이 정말 잘 되었어요. 작아서 보관하기도 좋으니 꼭 장만해 두세요. 손 세탁할 때 비누가 자꾸 미끄러져서 짜증났었는데 이 케이스 쓰고는 정말 편해졌어요. 더 이상 미끄러질 일도 없고 거품이 풍성하게 나와서 손빨래하다 짜증낼 일 없어졌네요. 조각 비누도 그물망 덕분에 모아서 끝까지 쓸 수 있어서 알뜰하게 남김없이 쓸 수 있어서 좋아요.